갤럭시 에스에잇 플러스 이백오십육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가요? 노을컴퍼니의 갤럭시 에스이십사 울트라 S928 베르베르 핸드폰 지퍼 지갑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다섯 가지 다양한 컬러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팔 장의 카드와 지폐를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외출 시 가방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퍼형 디자인으로 카드와 소지품이 안전하게 보호되며 깔끔한 마감과 내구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